와, 드디어 우리다. 와, 가봅시다. 근데 이거 약탈은 어디서 해야 되지? 하이로 하이로. 뭐야, 킬쿨 왜 이렇게 길어?
여기 어디야? 그 다리 밑에? 약간 다리 두 번, 그 맨 밑에 있는 다리에 있어요.
방금 여자 웃는 소리 들렸는데.
그 취미 상점 아래 다리에 있어요.
멍멍진이 웃음소리 들린 것 같은데.
네? 저 아닌데요? 저 쩡이님이 아니 명탐 쩡님이랑 같이 있는데요?
이거 잡채님 혹시 그 왼쪽으로 가신 분 봤어요? 제가 오른쪽은 그 만화가게 있다 바로 나왔거든요.
혹시
없었어요. 근데 이게 약간 시야 때문에 안 걸쳐서 지나갔을 수도 있어요. 그 제가 갈- 볼 때는 없었거든요.
혹시
잡채님,
네.
저 편의점이랑 만화가게 두하치 건 이렇게 막고 있는데 잡채님 약탈자 그거 하려다가 지금 신고했죠, 실수로.
그냥 그냥 가다가 시체 있는 건데요.
브리핑이 좀 빈약하다고 생각 들어가지고요.
일단 캐거님 뭐 말씀하시고 싶은 거.
그 제가 경선이 어떻게 되면 라면 가게 밑에서 태어나다가 나와서 그 갈림길 있잖아요. 그 스시바랑 대응센터 사이에 있는 거기 거리를 지나서 쭉 갔어요. 그 다리까지 가서 신고한 거예요.
캐거님 얘기 좀.
아니 제가 이십 초 쿨 타임 직업인데 초는 쿨이 딱 돼가지고 그 윙님 혹시 제가 하시는 말 들었나 해서요. 가만히 가만히 계시길래.
못 들었어요. 못 들... 아, 미션 한다고 못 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미션이 그렇게 어렵
하진이 어디예요?
저 편의점에서 물걸레 하고 있었어요.
하진님 만화가게
네, 두호님하고
근데 미션 해도 소리는 들을 수 있는데.
마마진이 어디예요?
어, 하진님은 못 빼요, 저는.
저 지금 쩡이님, 명탐 쩡님이랑 같이 어디야 여기 편의점 안에 안에 있어요.
팀장님 어디예요?
그리고 저
아닙니다.
팀장님 어디예요?
저 마이크 한 번만 잡을게요.
아, 아, 네네.
그 건임님 그 만화가게 혹시 어떻게 왔어요?
제가 빼요, 빼요.
아, 빼시는 거예요?
팀장님 연구소 혹시 어디에 있어요? 팀장님?
청장님 어디에요?
네? 저
뭐라고요?
백화점.
라면 가게 앞.
희님 백화점, 건희님 같이 있었고, 오케이 오케이.
어, 팀장님.
네. 저도 윙님 좀 물고 싶은데 미션 한다고 소리를 못 듣는 게 아니잖아요.
뭐요?
근데 대응센터 어디 가신 거예요? 윙님이랑 키워님은?
대행센터에 있었는데요. 근데 이거 미션이 저 선을 연결하는데 선을 연결하는데 아니 윙- 윙님이 먼저 거기 계셨고 제가 이거 뭐냐 위쪽 자동차에서 내려와가지고 대행센터 들어갔는데 윙님 계셨는데 미션 제가 세 번 틀렸는데 윙님이 아직도 안 나가시길래 뭐지?
그냥 쭉 있었던 거예요?
나만 틀렸나?
그 선 있는,
이 생각하는데 갑자기 리포트 울리고 윙님 움직이는데 리포트.
그니까 윙님 썰어봐요.
선 있는 미션, 오리 미션도 있긴 했는데.
그래서 초능력자일 거라고 생각을 한 건데요.
명희님이랑 육규님이 두 분만,
리포트 바로 울렸으니까.
응응.
명희님, 육규님 두 분만 투표했는데 지금 두 분이 찍혔습니다.
아, 여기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아, 이거 시체 위치는 대응센터 왼쪽 으슥한 골목이고 제가 두은님과 있었는데 령이님이 저한테 바보라고도 하셨고 범인은 절대 아니신 것 같아요.
와, 킬 쿨이 너무 길다.
미션을 안 하셔가지고 제가 죽였습니다.
영희님 미션 많이 하셨는데 뭔 소리지?
어라?
팀장님 죽었는데.
거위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정, 젖사가 터진 거면 하찌님, 업무진이, 두부님, 건희님이 넷 중 하나가 범인 아니에요?
건희님은 제가 빼요.
아니요.
그 두은님이랑 전사.
저랑 쩡이님, 저랑 명탐정님은 지금 스시바에 있어요.
혹시 근데
편의점에서.
아니 전 라운드.
하찌님 이거 불 꺼졌는데 어떻게 알고 썬 거예요?
네. 그 두은님이랑 그 같이 있었고 령이님이 그냥 저한테 썰리고 싶으신지 다가왔어요. 꺼졌는데.
근데 두은님이랑 같이 있었다면서요? 왜 두은님이랑 썰리고 잘렸지?
저는 위치 놓치긴 했어요. 맞아, 저는 위치 놓쳤거든요.
저는 피지컬로 죽였습니다.
저도 바, 저도 칼직이라서 이십 초 쿨 타임 직업이거든요.
팀장님 보시면
자경단이요.
왜 이렇게 암살자 같죠?
팀장님 보신 거.
하찌님?
어, 일라이,
근데 명희님, 네네.
일라이 공주님이 블박 지키고 있다고 하지 않나요? 고- 공주님이었나 명탐정이었나?
그러니까 제가 블루박스 연구소였는데 팀장님 보고 어디냐고 계속 여쭤봤는데 대답을 한 번도 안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죽였어요?
근데 지금 팀장님이 죽었는데 전사 터지고 있고,
제가 안 했잖아요.
아, 근데 팀장님 마지막 위치가 블박이 아, 아니에요.
송골매.
팀, 팀장님 마지막 위치 아님.
아니에요?
네네. 아닌 건 맞아요. 님만 있어요. 블박에.
근데 팀장님이 블박스 연구소라고 했었어요. 저는 그래서 팀장님한테 어디냐고 물어봤던 거고. 만약에 지금 제가 전사를 껐으면 거기라고 애초에 얘기를 안 했겠죠?
그 이번 킬은 공주 스누피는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팀장님을 쏠 수도 없고 팀장님 그럼 왜 위치구라를 하셨지?
그러게요.
일단 하찌님 의심스택 달고 저는 건띠할게요.
로봇 조립하고 있었는데.
이거 열선 안 터졌죠?
그러니까 이게 오리가 일부러 매야에 열선 안 주기 위해서 지금 킬을 하는 게 아닌가.
뭐라고요?
방금 그 생각이 들어서.
음,
너무하다.
근데 두우님은 자투하신 건가?
오픈 추리 좋네.
저 누가 투표했어요?
이지 하재님 다주 다 자, 자, 자투.
진짜 일 킬 한번 해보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무조건 있다. 무조건 있다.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연기 이어야 돼, 이어야 돼.
아, 이 있는 거구나. 와, 이거 뭐야 이거.
다 했어, 다 했어.
네.
아, 비둘기 승나겠다.
아, 뭐야, 이거.
와. 어디야 어디? 어.
그.
아, 이거 제가 썰었고. 아, 근데 제가 연예인을 모르고 <laughs> 죽여버렸네요. 죄송합니다. 그 연타하다가 모르고 연예인 죽어버렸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 그 죄송한데 저 저분이 안 썰렸으면 그럼 저였다는 거예요?
와, 엄청 많이 죽었는데?
아니, 제가 모르고 연예인 하니까 써니까 갑자기 알아이피 뜨던데요?
님들 캐거님, 님들 님들 캐거님 오른쪽 스페이스 넘어가시고 나서 죽었어요.
죄송합니다.
링크 따봐요. 제가 명탐정님이랑 희니님 뺄게요.
아, 제가 스누피님 빼줄게요.
어, 그러네. 캐거님. 어, 잠깐만요. 어, 저, 육견님 어디에요?
방금 명탐정님 희니님이랑 같이 있다고 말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잡채님 어디에요?
취미상점.
저 지금 여기 어디냐? 공교롭게도 여기네요. 다리 밑에. 두 번째 밑에. 다리 밑에요.
아, 알았다. 잡채님 일 화 때도 그, 그거였죠. 그, 자작.
공주님 어디에요?
왜냐면,
아,
그러니까 저랑 네, 적었어요?
야, 공주, 제 명탐정님, 육견님, 공주님, 스노피님, 희니님, 건희님 다 빠지고, 저는 지금 두온이 썰었고, 그럼 잡채님밖에 안 남잖아요.
근데 이게 육교님이 혼자 거기 그냥 개인적인 주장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정확하게 어디서 죽은지는 모르고.
아 잠깐 잠깐만. 님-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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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바보 한 거니.
네?
하찌 하찌
뭐요?
네?
하찌랑 캐거님 바보 한 건 같은데? 그러니까 하찌님이 병사고 캐거님이 보안관이잖아요.
왜요?
이게 제 직업상 두 명 무조건 보안관인데 바보안관 킬인데?
네. 네, 캐거님이 보안관인 거를 육견님이 어떻게 알아요?
칼직이라고 말했잖아요. 일 라운드부터 칼직이라고 말했고 님 자경이면 하찌님 자동 병사에다가 캐거님
음, 아이고.
근데 하진님이 자경이라고 그 주장하지 않았어요?
보안관이잖아요. 아, 자경이라 했나요?
근데 캐거님이, 하치님이 송골일 수도 있고, 캐거님이 송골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 직업상 바보안관이니까요.
모를 수도 있고. 음,
근데 이렇게 많이 죽었으면 바보가 하나쯤 있을 법함. 너무 많이 죽어서.
그래요? 음,
네.
지금 킬 쿨 돌려서 두 명 썰 시간이 애매해요.
이거 청장님도 이번 턴에 죽으신 거 아님?
엄청 많이 죽었다니까요, 지금?
근데 멍문지님이 본인이
유이님도 죽었고.
네, 네,
그냥 통장님은
자경이든 보안이든 하진님이 병사라고 주장했을 때 왜 동요를 하셨어요?
네. 병사라고 하신 적 없으셨고, 자경단이라고 하셨고, 야, 주원님 썰자마자,
아니 육교님이 하진님 병사일 것 같다는데 동요하셨잖아요.
하치님이 본인 자경단 이러면서, 그러니까 아무도 먹지가 안 나는.
아 근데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멍멍찌님은 그냥 그냥 뉴비 아 뉴, 뉴비 아닌데 아무튼 그냥 그냥 멍멍찌 이슈 같고 저 사람 연예인 콜에서 거의 맞긴 해요.
아, 하긴.
제가 연예인,
<laughs> 육견님 개웃기네.
이거를 넘- 넘어가줘야 되나? 아, 아, 어.
아니 근데 연예인 콜한 게 말이 안 돼가지고 저, 저 사람 그냥 멍멍찌 이슈로 달아놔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두호님이 연예인이라고
그럼 뭐.
성생.
제일 첫 턴에 시작하자마자 저희한테 말했거든요.
아니, 뭔 소리예요, 명탐정님.
멍멍치님 달아보고 싶은데.
제가 중직인데 나 멍멍찐 내 머리 맞다.
아니, 저를 왜 달아요?
사실
달아.
안돼 안돼 안돼
멍멍치님 말
뭐야,
달면 안 돼.
쩡이님 말 링크가 될 수가 없음.
아니, 잡채님 지금 쏘였잖아요.
어?
뭘 말 안 돼요. 뭐야, 없어요?
왜 써있지?
아, 이거 잡채님 왜, 왜 쏘임?
아니,
아, 다,
잡채님 자경단이나 병사를 쐈다 송골매 된 것 같은데.
아니, 뭔 소리예요?
아, 제가 이건 달아볼게요.
근데 멍멍찌님은 거일 수밖에 없 텐데.
쏘임? 안 돼.
멍멍찌 잘 가라.
아니, 근데 멍멍찌님 이거 무조건 거위인데?
아, 잠깐만요. 아니, 쩡이님, 저 이러시면 안 되죠.
와,
고릴라니까.
아니, 멍멍찌님, 저 송골매 왜 싸요?
네? 아, 저친님이 캐거님 죽여가지고요.
아니, 잠깐, 아니, 이프로스 죽이시면 어떡해요?
캐거님 뭔데요?
님이 풀 거고. 이렇게 못 풀어요. 공
여기 시체가 편의점에서 주고 편의점에서 첫 번째 육교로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음, 불 꺼질 때 제가 주거지 쪽에 있었으니까 그쪽에서 본 사람이 없긴 하거든요.
공주님 풀동선 한 번만.
블루박스 연구소에서 그쪽에서 태어나서 육교 넘어왔고 파친코 오락실 있다가 대응센터 가서 무슨 선 긋는 거? 그거 하고 취미상점 달렸다가 바로 왔는데 육교님이 막 희니님 왜 이렇게 못 풀어요? 이러고 있었고 마지막으로 오른쪽에서 <laughs> 스누피님이 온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저는 이미 진작에 왔어가지고. 애초에 저는 멍멍찌님 밀어. 저 될 수가 없네.
송골일 수는 있죠. 우리가 나간지 모르니까.
제가 제일 먼저 멍멍찌님 찍었고, 님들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러다가 멍멍찌님 와다다다 찍었잖아요.
그걸로는 솔직히 뭐라고 못할 것 같아요.
자작 아니에요? 자작?
스누피님 풀, 풀동선이 어떻게 돼요?
저는 이거 자작으로밖에 못 수밖에 없어요.
그 어르신들
저는 아랫다리로 왔고요. 윗다리로 왔으면 애초에 공주님이랑
어르신들
이라뇨?
풀었어야 돼요.
<laughs>
그
저 스물두 살이거든요?
어르신이요?
어르신들 그 제가 자작을 했을 거였으면 제가 아이큐가 한 자릿수가 아닌 이상 거기서 썰고 굳이 사람들 왼쪽 간 거 뻔히 알면서 킬 타임 기다리고 오면 한 명 더 썰면 되는데 굳이 신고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건희님 목소리 되게 좋으시다.
똑똑하신데?
지치염.
인정.
팔 초네, 팔 초네. 킬, 킬 팔 초네.
인정.
그 킬, 킬이 언제 터졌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제가 주거지 세 번째에서 미션하고, 만화가게에서 쩡이님이랑 저랑 만화책 빼는 미션 그거 책 비교하는 미션 하고, 왼쪽으로 밑다리로 해가지고 위로 쭉 올라와서 제가 밑에 다리, 윗다리로 왔으면 님들 시야에서 걸쳐 있어야지.
아니,
아,
네, 불이 꺼졌는데 어떻게 결쳐요?
공주님이 썰고 온 거 아니야?
아 이거 세 명 다 킬 다 되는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저는 건희님 찍어볼게요. 송골매가 아닌.
그 어르신들, 제가 직업 특성상 제가 시체를 찾아서 나온 겁니다.
아니,
제가 방금도 얘기했잖아요. 불 꺼지기 전에 주거지 안에 있었고, 불 꺼지기 전에 주거,
아니, 저님 아니면,
주거지 어디 어디 주거지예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주거지 있어서 이제 내려가서 만화가게 안에 있는 미션 할까 하다가 불이 꺼지고 이제 매가 쏠 것 같기도 해서 저 기다렸다가 들어갔고요. 이쯤이면 사람은 죽었겠는데 싶어가지고 제 능력을 써서 찾아온 겁니다. 어르신들, 제가 될 수가 없겠죠?
애초에 건희님이랑 저랑 만화가게 앞에서 크로스.
이거 저희 그 송골매 잡은 적 없죠?
없죠.
네, 저본 적 없고.
그럼 저 스누피님 쪽이 더 가까워 보여요.
그래서 전 건희님 찍.
아, 저도.
애초에 전 도도새고 건희님 찍었고 송골매 될 수 없는 거 이쯤 보여드릴게요.
그
님들 건띠 냅둬봐요. 저는 건희님 찍어뒀으니까.
저는 과학자라서 스누피님 찍어볼게요.
냅둬보세요.
얼굴에다 화학용액 부을 순 없으니까.
아니 이게 잠깐만 하나 둘 셋. 아 네 공주님 아
그냥 여러분들 저 아니면 스누피님 둘 중에 하나 찍는 건데 저는 직업 까고 믿는
공주님 아니면 건희님밖에 안 돼요. 제 입장에서.
네, 근데 육견님, 육견님 왜 힐리님
거니까 저를 믿고 스누피님 믿어줘요.
전 도도새라고 말씀드렸고
앞에서 앞당가요?
<laughs>
실수
음, 스누피님 찍어줘요.
당당하세요.
보세요.
방금 못 찍었어.
왜 건너뛰기 해요? 내가 직업 까고 저 사람 민다
아니
죄송해요.
했는데
봐봐요.
잠깐만요.
저 건희님 찍었는데 이거 건띠 두 개잖아요.
송골이 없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어, 죄송해요.
공주님이다, 공주님.
송골이 없네.
아, 재밌다.
건너뛰기 한 사람들 엎드려 뻗쳐요.
아 이거 잠깐만 이거 희니님이 되나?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희니님이 인데?
이제, 오케이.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잠깐만. 아니 아니 건희님 일로 와봐요.
이렇게
건희님 일로 와봐. 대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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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대응.
둘,
이거 주거지.
가자.
아.
센터가 여긴데 안 들어.
공주님이겠네요. 공주님 찍고 끝내죠. 두 분 같이 갔고 셋이 같이 있었는데.
휴, 아니, 님들. 그래서 그렇게 링크하고 있으면 제가 재미가 있겠어요? 재미가 있겠냐고요.
공주님 건띠 해봐요. 도도새니까 건띠 해드릴게요.
이미 저 찍었잖아요.
진짜 건띠 했는데요.
아, 감사해요.
저 말고 다른 사람 죽여봐요. 응원할게요.
아이, 누피님.
육교님, 만나요, 우리.
빨리 다른 사람 죽이러 가봐요.
님, 블루박스에 숨어 있어요. 안 쌀 테니까.
떨려. 네.
공주님 알겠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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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누피님 일로 와요. 저희 저희 여기서 다 같이 다 죽, 죽죠?
아,
좌우로 있어. 흰 흰이 기 있어야 돼. 흰이 기준으로 좌우로 있어.
좌우로 있어. 좌우로 있어요.
자, 지금 공주 대응센터. 아, 잠깐만, 이거 스누피가 썰려야 돼.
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
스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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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요.
아니, 루,
뭐야, 왜 안 끝나?
루피님.
와, 나 도도새인데 이거 어떻게 된 거임?
제가 생 줄게요. 자주요.
저 도도새 아니에요. 건대할게.
아, 진짜요? 그럼 줄게요.
어떡한다. 아, 뭐야. 공주님 군기반장이에요?
네.
아, 어떡해.
공기요, 공기.
회의가 열렸는데 말을 못해. <laughs> 공주님 킬하지 말아봐요. 재밌게 좀 놀게 맵에서.
아, 재밌다. 불 그거 해줘요. 불사보. 어디 있을까? 불사보를 켜야겠네?
십오랄.
저한테 어디 가셨을까, 다들?
그래서 오리승한
아, 대체 어디 계신 거야?
와, 공, 와, 공주님, 네.
아, 공주님 재미없어.
와, 진짜.
빈 보려고 했는데.
너무 잘하신다 공주님.
아, 재밌는 거 보여줄라 했는데 사람들. 나 너무하다.
아깝다.
내가 계속 검대줬는데.
너무하다.
진짜 진짜 재미없어.
근데 근데 공주님 잘하셨어요.
음.
알고 있어요.
네. 그 재밌는 거 전 볼 수 없어요. 나이스.
돈을 죽이러 갈게.
아, 진짜 공주님 재미없어.
공주님 캐리 한번 외쳐봐요.
아, 공주 캐리. 저